이건 그냥 화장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조금 말라야 돼.
바로 앞에 앉아 있으니까 그러네 좀.
아니, 앞에 지금 보고 계시 괜찮아 없어요?
아, 옆으로 갔어. 그래야 얼굴이라도 여기 나오지.
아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앉아서 계세요 거기서.
예, 요거는 딥클렌징이에요. 이제 저는 화장을 지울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지웠으니까 요걸 이렇게 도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마사지용으로 하는 거죠?
예, 마사지.
그 많이 바르네요.
요건 이제 마사지 할 거니까.
네.
아까 이제 기초 화장이 있을 때는 좀 발라가지고 지워낸 다음에 저걸 지워낸 다음에 지금 이제 이렇게 마사지 하려고 지금 하는 거 이렇게.
예, 요걸 너무 또 조금 하면 밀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좀 뻑뻑해요.
예.
네.
금방은 이게 롤링하기가 조금 좀 뻑뻑하니까 요렇게 해갖고 한 딥 클렌저요.
아, 그게 지금 뭐예요? 딥 클렌저.
예, 화장 지우고 마사지 하는 딥 클렌저.
네.
예, 요거.
제일 먼저 그걸로.
요걸로 이제 그런 게 아까는 이건 설명을 하지 말고 이걸로 했어야 돼요.
네.
없으니까.
음.
요걸로 요거보다 조금 덜 발라서 이렇게 했다가 한 3분 정도 있으면 물기가 생기거든요.
네.
살짝 너무 깊게 롤링을 하면 안 되는 게 화장기가 있잖아요. 있어서 이게 롤링을 계속 하다 보면은 찌꺼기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요거 조금만 발라서 한번 닦아내고 그 다음에 내가 마사지 하고 싶다.
네.
그때는 조금 아까처럼 조금 많이 해서 500원짜리 동전 한 그만 그 정도 해서 이렇게 도포해 놓는 거예요.
네.
예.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시면 돼요, 저거. 예.
그렇게 하면은 이건 뭐가 좋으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혈액순환이 되잖아요.
네.
마사지를 충분하게 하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얼굴이 윤기도 나고 화사해져.
네.
맑아져요. 예, 그런 효과. 그러니까 그냥 이런 것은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고 이런 게 좋아요. 이렇게 아직 저기 이게 한 3분 정도 있으면 지금 아직 안 됐는데 해서 이렇게 롤링을 하면은 이게 물기가 생겨요.
네.
해서 이게 충분하게 이렇게 막 문지르다 보면 이런 피지라든가 이런 각질 제거, 요런 각질은 아니지만 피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막 이제 물기가 좀 생겼어요. 막 좀 몽골몽골하게 이제 찌꺼기라고 해야 되죠.
네. 네.
그런 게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속 깊이까지 마사지 하다 보면 피부 톤이 바뀌고 맑아지는 거예요.
음.
그 역할이에요.
네.
이게 굉장히 좋아요. 이거.
음.
옛날에 콜드크림으로 그냥 마사지 했다 생각하면 돼요.
네.
이렇게 그냥 롤링하면 되는 거예요.
이걸 지속적으로 하면은 얼굴이 광이 나요.
음.
윤기가 이렇게 여기 4종만 제대로 발라도 얼굴이 지금 물기가 많이 생겨서 번들거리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롤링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얼굴이 달라 보이네.
틀리잖아요.
저거만 예.
물기 생겼잖아요. 예, 이걸 많이 하면은 좋아져. 이게 4종만 제대로 쓰고 이렇게 기초만 발라도 얼굴이 굉장히 틀려져요.
음.
이렇게 해서 틀려지잖아요. 물기가 생기면 이게 그게 금방 하자마자 문지르면 안 되고 한 30초 정도? 그 정도 있으면 이렇게 번들번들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클렌징, 우리 이거 말고 미용 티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그냥 이렇게 닦아내면 돼요. 닦아내고 원래 해야 되는 게 이렇게 닦아내고 가서 폼 클렌징으로 세안하는 게 좋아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닦아내고 여기다가 이제 필링젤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해갖고 충분하게 마사지하고 닦아내면 이렇게 하고 저 물티슈 하나만 줘보세요. 여기 휴지로 해야 되는데 요건 이렇게 하고 마사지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세안했다 생각하고 이제 세안 끝난 거예요. 하고 나서 이제 안 그러면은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필링 이게 각질 제거예요.
음.
각질 제거를 해줘야 피부톤이 맑아지는 거예요. 각질 제거를 안 하면 이 자외선이라든가 요런 게 이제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것을 이제 각질 제거 안 하면 얼굴 얼룩이 지고 좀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요걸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니까 좋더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이 필링 젤이 예전에는 이게 저게 했었어요. 이게 안에 스크럽제가 들어가 있었는데 스크럽제 들어가 있는 것은 안 좋아요.
음.
예전에 막 텔레비에 나왔잖아요. 플라스틱 같은 거 이런 게 몽골몽골 그런 게 들어가 있어서 기스네.
그 피부를 이렇게 문지르는 그런 기분이 있어요.
스크러치를 내서 예, 이제 잘 밀리는 것처럼 좋긴 좋아요.
음.
깔끔하게 개운하죠. 한 것처럼. 근데 이제 나도 모르게 피부에 스크래치를 다 내는 거예요. 기스를 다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게 안 나와요. 이렇게 이제 자극 하나도 안 가는 이제 이게 필링젤을 이렇게 바른 거예요.
요렇게 나서 이건 이제 이렇게 물 있는데 화장실 같은 데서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되고 이제 거실이라든가 화장대라든가 이건 거기다 놔야 돼요. 물기 없는 데서. 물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이제 우리가 설명을 안 해주면 이 다른 분들이 그래요. 어? 애터미는 필링제를 하니까 각질이 하나도 안 나오네. 100% 이제 물어보면 화장실에서 했던 거예요. 딴 제품들은 화장실에서 해요. 화장실에서 해도 바로 바르자마자 롤링하면 나오거든요. 그런 게 이제 몽골몽골 이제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거 절대 물 있는 데서 하면 안 나와요. 각질 자체가 안 나와요. 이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이제 피부 톤에 다 틀려. 이제 뭐 지성인 피부 또 뭐 건성 피부 있을 거 아니에요. 건성 피부는 금방 되기 때문에 각질이 금방 나오지만 지성 이런 사람들은 조금 놔둬야 돼요. 놔둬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놔두면 여기가 약간의 뭐가 겨가는 것처럼 근질근질해요. 그때 이제 그냥 이따가 그건 조금 있다가 할게요. 지금 한 3분에서 5분 정도 있으면 요렇게 이렇게 몽글몽글해지죠. 요때 이제 이렇게 이게 화장실 가서 롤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요. 이게 속에 있는 때만 아니라 이거 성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피부톤 각질을 묵혀있는 각질을 떼어내는 거예요. 떼어내야 안 좋은 각질을 떼어내야 피부톤이 맑아지는 거예요. 이걸 해야 돼. 이렇게 해갖고, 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문지르는 거, 살살살살 문지르는 거예요.
그래 이제 화장을 해도 화장을 잘 먹죠. 제거를 해줘야지. 물 끼는 데서 하면 이렇게 몽골이 안 져요.
예.
<laughs>
저도 한 일주일에 요즘에는 한두 번 해요. 옛날에는 많이 하고 요즘에는 이제 계속 마사지 뭐 팩을 하고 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자극이 하나도 안 가요. 이건 진짜로 내가 자주 하고 싶다 해도 괜찮아. 왜 그러냐면 자극이 하나도 안 가요. 예, 이렇게 벌써 3분에서 5분 정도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한번 문질러 봐요. 문지르면 때처럼 딱 밀을 때 화장실 간다 해갖고 이렇게 롤링을 해서 각질 제거한다. 이렇게 해갖고 그냥 문지르는 거예요. 마사지도 되고 각질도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각질 제거하고 세안을 하는 거예요.
이 애터미가 이 제품이 좋으니까 요거 4종만 계속 써도 있잖아요.
예.
피부톤이 딱 틀려져요. 저 아무것도 안 발랐지만 그래도 얼굴에서 광 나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세안을 해야 되는데 저는 세수를 못하니까, 예, 가서 폼클렌징으로 세안하는 거예요.
예. 예.
하고 나서
끊고 하고 와요. 저기 있잖아, 세면대.
뭐요?
저 세면대 있잖아, 저기.
세수?
찬물만 나와서.
아니요. 아니야. 나와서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해갖고 세안했고, 세안한 다음에 오셔갖고 여기다가 이제 기초를 바르는 거예요.
음.
토너. 토너.
그냥 토너만 바른 다음에 저거 하세요, 그냥.
그래요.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세면대 있어요.
저는 이렇게 그냥 발라요. 근데 이런 거 바를 때 여기가 이런 게 여기에 닿으면 안 돼요. 피부에 이제 그래도 세균이 있으니까 여기 닿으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그냥 발라요. 이렇게 기초를 바르고 나서 요거 스킨만 발라도 얼굴이 조금 정리된 <laughs> 느낌 아닐까요?
그러게.
괜찮지요?
예.
예. 이렇게 하고 또 여기에서 이게 또 기가 막혀요. 자수정가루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 모공 같은 거 있잖아요. 수축을 시키고 이게 리프팅을 쫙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이 처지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 하면 이게 얼굴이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이 축소가 돼요.
음.
되게 좋아요, 이거요. 이렇게 해서 하면서 이거 새 건가? 이건 peel off 마스크라고 이건 다 천연이에요.
음.
이렇게 하고 스킨하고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하고 그냥 요 정도는 발라줘요. 예. 바르고 발라줘도 괜찮은 게 발라주면 이제 에센스까지 발라주면 충분히 이 성분도 좋지만 화장품에 이거 미리 발라놓고 그게 이제 피부톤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니까 얼굴이 더 좋아져요. 근데 오늘은 요것만 발라갖고 요렇게 갖고 그냥 여기다 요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쁘게. 요게 제일 좋은 거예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예. 요거 반드시 하면 피부 톤이 바뀌어요.
밤마다 여자들 저거 해가지고 사진 인증샷 올리고 봤잖아.
사진 올려줘요? 예.
이거 마스크 쓴 게 아니고 이거야?
아이고, 이거예요.
이거.
난 저거 마스크 쓴 줄 알았네.
아니에요.
그러다가 이제 거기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 거 있어. 그런 거 이제 사진 찍을 때
아, 이쁘게?
음.
가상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뭐 쓴 것처럼 보이는 거지.
예.
난 팩인 줄 알았어. 마스크 팩인 줄 알았어.
아니야. 저렇게.
요렇게.
어.
요걸 발라놓으면 진짜 얼굴 있잖아요.
네.
이거 한 달만, 이 한 통만 써도 얼굴이 광나요.
그 애터미 하시는 그 사업자분들, 여자분들이 피부가 다 막 깨끗하고 하얗고
맞아.
음.
좋잖아.
몇 년, 원래 피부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몇 년 하고 얼마만큼 잘 쓰는 사람에 대해 또 틀려요.
이거 다 쓰더라고.
피부 톤 자체가. 진짜 애터미 사업해도 이걸 제대로 안 쓰는 사람은 피부톤이 좀 칙칙하고 이 4종만 제대로 써도 피부톤이 되게 맑아져요.
그 남자들 써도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남자 해야지요. 우리 문국장님도 계속
그러니까 난 남자들 얼굴도 전부 반들반들하더라고.
아유, 이거 바르는 거예요.
자네도 이거 썼어?
나는 아직 안고 있는데, 예, 나중에 이제 봐서 해야지.
예. 이거 바르면은 틀려요. 이제 사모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세요. 사모님을 이거 한번, 여자들은 화장품 바꾸기가 좀 힘들잖아요.
네,
저도 예전에 이 사람한테 뭐 한 4년 전에 받았지만 다단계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한 15년 전, 20년 전에 화장품을 잠깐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방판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화장품 가격을 대충 알잖아요.
네,
근데 우리께 같은 콜마였었어요.
음,
우리께 완전 3분의 1 가격인 거예요.
네,
그래서 써보니까 아유, 싼 게 비지떡이겠지 그렇게 하고 했는데 웬걸 그거보다 더 좋아요. 왜? 여기는 한국 원자력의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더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갖고 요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요렇게 바르고 나서 한 3, 40분 정도 있으면 요게 말라요.
네,
요것도 마른 걸 갖다가 떼어서 화장실에 변기통에 한번 딱 넣어보세요. 쫙 다 풀려요. 천연이라. 그러니까 요렇게 발라 있어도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좀 늦게 하는 사람들은 요게 이렇게 그냥 바르고 자요. 자고 그냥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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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림이나 그 로션 크림 같은 걸 그냥 바르고 그냥 자거든요.
그 한숨 자도 되겠네. 3, 40분. 네,
예, 요렇게 이제 기초 이거 4종은 이렇게 해갖고 마무리예요. 이게 절대 이걸 팩할 때는 영양크림은 바르지 않는다.
음,
영양크림 마지막에 영양크림이라고 있어요. 동그란 거. 그건 이제 안 쓰는 게 좋아요. 하고 나서 바르는 게 좋아요.
네,
요걸 진짜로 요 4종 이 한 통만 써도 피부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잔주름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좋아지고, 요게 여기에 피부 재생되는 EGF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금보다 더 비싼 EGF.
음.
이 성분을 보니까 저기 하더라고요. 그 화상 크림 있잖아요.
예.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피부 재생.
피부 재생.
음.
피부 재생도 그렇고 우리는 원자력의 기술 이게 들어가 있어서 이걸 발라놓으면 비백이고 이 다 기능성이에요. 이게 지금 백화점에서 만약에 이걸 갖다 팔려면 한 50만 원 정도 받아야 돼요.
예.
근데 우리는 39,600원.
음.
왜 이렇게 싸냐? 우리는 광고 안 하잖아요.
예.
구정 광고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거예요. 이게 몰라서 그렇지 알기만 하면 또 이 외국분들이 한국 콜마락 하면 한국 화장품이라면은 또 엄청 좋아하잖아요.
예.
쓰기만 하면은 멈출 수가 없어.
예.
일단은 싸잖아요. 이런 거 하나 살락해도 보통 똑같은 거 이런 거 딱 물어보면요. 한 4, 5만 원 불러요.
음.
8,000원이라면 기절을 해요.
예.
예, 그 정도로 자부심 갖고 전달하시면 돼요.
예.
너무 좋아요.
끝나고 될거야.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되면 이렇게 말르면 이렇게 해서 밑에서 이제 위로 이렇게 떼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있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이거 줘봐. 해서 이거 조금 더 놔두면 이게 깔끔하게 다 떨어져요. 근데 나는 이제 조금 일찍 해서 이렇게 해서 아까 이제 스킨을 발랐잖아요. 스킨은 바를 필요 없고요. 여기다가 이제 에센스를 해서 그냥 이렇게 하고 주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셔서 그냥 주무시면 돼요. 끝. <laughs>